예, 지금부터는 팔월 셋째 주 증시 살펴보겠습니다. 역시 뭐 주요 일정들을 한번 정리해 주시죠.
네, 이번 주 이제 월요일 팔월 십사일은 뉴욕 연방은행에서 이제 발표하는 그 소비자 기대지수 지표가 나오고요. 그리고 제임스 불러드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가 이날 좀 사임을 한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매파죠.
네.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기업들은 이날까지 반기 보고서죠. 이 분기 실적 발표를 마감을 해야 되니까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팔월 십오일은 이제 중국의 칠월 산업생산, 소매 판매, 고정자산 투자 데이터가 발표가 되고, 또 같은 날 중국의 칠월 실업률 데이터가 나오게 됩니다. 미국에서는 칠월달 소매 판매 데이터가 나오게 되고요. 일본에서는 이 분기 지디피 성장률 데이터가 나오고, 한국은 광복절로 휴장입니다. 그리고 팔월 십육일은 이제 유럽에서 이 분기 지디피 성장률 데이터가 나오고, 그날 에프오엠씨 회의록이 일단 공개가 될 예정이고요. 팔월 십칠일은 미국 칠월 컨퍼런스 보드에서 발표하는 경기선행지수가 발표될 예정이고, 월마트가 실적 발표가 예고가 돼 있습니다. 팔월 십팔일은 일본의 칠월달 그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될 예정이고, 또 한미일 삼국이 만나서 정상회담을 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주에 주목할 증시 변수들이 있다면 어떤 것들일까요?
일단 이번 주에는 그 중국 지표가 여전히 중요할 것 같아요. 중국의 이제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가 뭐 고정자산 투자라든가 소매 판매 이런 것들이 요, 요새 계속 안 좋잖아요. 근데 이번 칠월 네, 이번 데이터도 좀 반전이 좀 있을지 한번 지켜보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실업률 데이터도 예전에 우리가 잘 안 봤던 데이터인데 워낙 요즘에 중국의 청년 실업률이 높다 보니까 이게 낮아지면 일단 좋은 신호거든요. 그래서 실업률 데이터도 한번 봐주시고, 그 다음에 일본 데이터도 계속 눈여겨보셔야 되는 게, 일본의 이번 주에 물가랑 지디피가 각각 발표가 돼요. 근데 이게 만약에 높게 나오면은 일본의 또 금리 정책이 또 하반기에 어느 시점에서, 지금 이번에 와이씨씨 이걸 조금 올려놨잖아요. 그 국채 예, 금리 이제 상단했던 거를 약간 올려놨는데 이게 또 바뀔 수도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또 글로벌 약간 자금 흐름을 바꿀 수도 있는 이슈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 매월 나오는 그 일본의 경제 데이터도 좀 꼼꼼하게 챙겨보시면 좋겠고, 이번에 한미일 또 정상회담이 또 열리는데 여기서 이제 또 어떤 얘기들이 좀 나올지 모르겠지만 뭐 안보라든가 또 반도체 이런 것들에 대한 또 얘기가 나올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이 또 국내 뭐 이 대표적인 반도체 기업들의 주가에 어떤 영향을 줄지, 또 중국 규제 이슈가 또 나올 수도 있고, 예, 그래서 아직은 정확한 내용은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이 이번 주에 좀 있을 그 한미일 정상회담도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월마트가 실적 발표하는데, 월마트가 어제 대표적으로 또 미국의 이제 뭐 중산층 이하, 예, 소비 이제 하시는 분들이 많이 가서 하는데, 한때도 작년에도 이게 재고가 많아가지고 굉장히 안 좋았던 적이 있어요.
예, 그런 이야기 있죠. 소비주죠. 관련, 예.
이게 월마트 재고가 좀 줄어든다는 건, 어, 경기가 또 단단하다는 얘기니까.
소비가 잘 된다는 이야기죠.
예. 근데 만약에 재고가 많이 늘어났다, 이건 또 안 좋은 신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월마트의 재고 추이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요즘 국내 증시 보면 빚투가 이제 증가하고 있고 또 미수 거래도 연초 대비해서 많이 올랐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지금 어떤 여러 가지 빚투라든지 자금 상황 이런 게 솔직히 조금 위험한 수준은 아닌가 걱정이 되거든요. 어떤가요?
아, 저도 좀 약간 이 부분은 걱정이 되는 게 지금 신용잔고가 연중 최고치까지 다시 올라왔어요.
예.
그 올해 최고가 사월 달에 그 라덕연 사태 터지기 전이거든요.
네.
그때가 이제 한 이십 점 사조였는데 일단은 지금 현재 이십 점 사조까지 다시 올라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다시 좀 부담이 되고 있고, 근데 예탁금이 계속 올라가주면 좋거든요. 근데 최근 데이터는 예탁금이 오십팔 조까지 갔다가 지금 오십삼 조까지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예탁금은 떨어지는데 신용잔고는 계속 올라가요.
예.
그럼 이거는 좋은 게 아니죠.
네.
그럼 결국 빚내서 사는 것만 지금 계속 늘어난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엔 증시 변동성을 또 확대시킬 수 있는 요인이라 좀 부담이 되고 있고, 역대 예탁금 대비해서 신용잔고 최고치가요, 옛날에 그 이십일 년도였더라고요. 제가 데이터를 찾아보니까 그때 예탁금에 비해서 신용잔고가 얼마냐, 그게 사십일 퍼센트가 최고였어요. 근데 지금이 얼마냐면은 삼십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삼십 퍼센트 이하면은 굉장히 안정적인데 삼십 퍼센트 중후반을 넘어가면 좀 높은 편이에요, 사실. 그래서 지금 일단 예탁금 대비해서 신용잔고가 좀 많은 건 사실이기 때문에 약간 이 부분은 증시에는 약간 좀 부담은 될 수 있다. 근데 왜 이렇게 이 최근에 보면 개인 투자들이 보면 그 굉장히 적극적으로 또 한국 증시에 많이 들어오시잖아요. 근데 데이터를 좀 살펴보니까 이 이천이십삼 년 올해 칠월에 은행권 가계대출이요, 좀 많이 늘어났다고 하더라고요.
예.
육조 원 정도가 증가를 했다고 하는데 이천이십일 년 구월 육 점 사조 원 이후로 가장 많이 대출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물론 부동산 대출도 있겠지만, 그래서 그만큼 현재 우리나라 이 국민들 중에 뭐 모두가 그런 건 아니지만 일단 자산시장이 다시 들어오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대출을 좀 받아서. 그래서 그런 부분들의 일부가 지금 국내 증시에도 좀 들어오고 있는 게 일단 수치로도 확실히 확인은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반도체 같은 경우는 대형주 삼성전자가 뭐 올 들어서 뭐 약간 오르는 면도 있었습니다만은 최근에 좀 주춤거리고 뭐 이렇게 썩 좋지가 못한데 앞으로 상황에서 삼성전자에게 좀 우호적인 변수하고 또 불리한 변수가 있을 수 있는데 한번 나눠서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음. 네. 일단 이제 우호적인 변수는 삼성만이 잘하는 게 있잖아요. 그 하이닉스는 메모리인데 삼성은 이제 비메모리를 같이 하니까, 그래서 결국 우호적인 변수는 파운드리 수율이 좀 올라오고 있다는 거.
네. 예.
네, 아마 얘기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정확한 공개는 안 됐지만 파운드리 특히 사 나노가 가장 지금은 메인인데 이게 수율이 뭐 칠십 퍼센트까지 좀 올라왔다. 그럼 칠십 퍼센트 이상만 돼도 이제 어느 정도는 정상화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우호적이고, 삼 나노 그 지에이에이 여기도 이제 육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라오면서 점진적으로 좋아지는데, 오히려 뭐 티에스엠씨를 앞섰다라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파운드리 면에서 지금 뭔가 조금씩 성과 나오는 거, 이 부분은 우호적이고, 다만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는 게 약간의 좀 변수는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 또 한 가지가 지금 에이치비엠하고 엔비디아의 지피유를 딱 결합해가지고 이걸 붙여서 만드는 게 에이아이 가속기거든요.
예. 예.
이걸 조립해주는 회사가 티에스엠씨잖아요. 근데 지금 티에스엠씨가 혼자서 하기가 벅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엔비디아가 삼성한테도 줄 수도 있다. 근데 아직은 결정된 건 아닌데 삼성도 그거 할 수가 있어요.
예.
이미 기술력은 있습니다. 근데 아직 수주가 없어서 그런 거죠. 그래서 이것도 저는 받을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그리고 엔비디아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에이엠디도 있고 미국의 수많은 빅테크도 이걸 좀 원하거든요.
예.
그래서 분명히 저는 고객사 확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변수들, 그러니까 메모리 말고 비메모리 쪽에서 뭔가 좀 삼성이 할 수 있는 역할들이 아직 백 퍼센트 나온 건 아니지만 뭔가 우호적인 변수가 좀 되지 않을까, 음. 예, 이렇게 좀 보고 있고, 그리고 그 이건 뭐 우호적인 변수라기보다는 하이닉스보다 조금 더 나은 부분은 value가 좀 싸졌더라고요.
예.
원래 하이닉스가 훨씬 싸게 거래됐거든요, 옛날에는.
네.
지금 역전됐어요. 그 이유가 에이치비엠에 대한 약간 이제 실망도 있겠죠, 삼성에 대한.
음. 예.
그래서 value가 좀 부담이 없다는 것도 좀 하나의 좀 장점인 것 같고, 그리고 삼성은 우호적인 변수는 지금은 아닌데 이게 바뀔 수도 있잖아요. 삼성은 디램 쪽에서 좀 모바일 비중이 높아요.
예.
디램 향을 보면 서버는 좀 약간 하이닉스 쪽이 좀 비중이 높고, 그건 뭐죠?
네.
중국의 스마트폰이 많이 팔리면 삼성한테 좀 유리합니다. 근데 중국이 지금 부양책도 쓰고 있고 경기 살리려고 하니까 만약에 가을이든 겨울이든 중국이 부양책 효과가 나서 진짜로 이 스마트폰 소비가 는다면 그때는 변수가 우호적으로 좀 바뀌겠죠. 근데 불리한 변수는 뭐냐면 중요한 게 중국이에요. 어쨌든 삼성 어쩔 수 없이 그쪽 이 모바일 비중이 높다 보니까 이게 계속 안 좋은 거죠.
예.
그냥 스마트폰 안 팔리고 중국 부양책 써도 효과도 없고 이러면 이건 진짜 방법이 없어요. 어떻게 올해는 이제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래서 중국 부진이 일단 장기화되는 게 약간은 좀 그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좀 상황이고, 두 번째가 에이치비엠에서 일단 늦은 건 사실이거든요. 지금 엔비디아를 거의 하이닉스 가잖아요.
예.
에이치비엠 쓰리가 지금 메인인데 이거를 하이닉스는 이미 작년부터 했어요. 개발을 해가지고 이미 양산 들어갔는데 삼성은 올해 사 분기에 이거 양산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늦어버렸죠. 일 년 이상. 물론 삼성이 쫓아갈 수도 있어요. 예, 그렇지만 일단 삼성이 만약에 계속 늦어서 대응을 못하면 하이닉스에 밀릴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삼성이 잘해야 될 문제겠죠. 근데 아직까지는 삼성이 현재까지 에이치비엠에선 좀 약간 하이닉스에 비해서는 좀 불리하게 움직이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하고 그 다음에 좀 불리한 변수 역시 중국의 규제 이슈, 미국이 에이아이 투자도 하지 마라 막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그러면 결국 에이아이나 양자 컴퓨팅은 뭐죠?
예.
다 반도체가 필요한 건데 중국 수요가 또 한쪽이 또 줄 수도 있지 않을까.
예.
이런 부분들은 약간의 좀 불리한 변수다. 그러니까 결국 불리한 변수의 대부분은 사실 좀 중국 쪽이 좀 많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한미 정상회담 결과가 어떻게 될지도 그럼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 미국 아이알에이 인플레 방지법이죠. 요거 시행되면서 이제 국내 전기차가 상당히 뭐 불리해질 것이다. 미국 판매도 안 될 것이고 뭐 이래 이래 해가지고 주가가 많이 빠졌지 않습니까? 근데 막상 일 분기 이제 판매 실적을 보니까 오히려 한국이 다른 나라보다 수혜폭이 크더라고요. 한국 전기차가. 이를 보면은 지금 자동차 관련해서는 계속 뭐 작년부터 피크 아웃 우려인데 실제로 피크 아웃 없었고 이런 식으로 전망이 계속 틀려가지고 자동차 주가를 계속 눌러버리는 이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데 이유가 뭔가요?
그러니까 이게 돈은 잘 버니까 급락은 안 해요. 그러니까 밑은 단단한데 이제 주주분들이 이제 좀 짜증 나는 건 뭐냐면 위가 안 열립니다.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일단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그냥 꼬리표처럼 또 쫓아다녀요. 그 peak out peak out 계속 쫓아다니고.
예.
근데 그거를 극복하는 건 숫자인데, 근데 숫자로 보면은 극복하고 있거든요.
예.
근데 이건 뭐 근데 시장이 그렇게 평가하니 참 저도 답답하고. 그렇지만 근데 이제 전기차 쪽에 대해서 결국 현대차 기아가요, 주가가 한번 급등을 해주려면 주가 곱하기 valuation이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 이익 곱하기 이익을 아무리 해도 인정을 안 해주거든요.
예. 음.
왜냐면 하이브리드 아무리 많이 팔아도 내연기관 많이 팔아도 결국 시장은 전기차 이걸로 돈 벌어달라 이거잖아요. 그러면 결국 value를 올리려면 전기차인데, 말씀하신 대로 판매가 뭐 이렇게 뭐 아주 나빴다 이건 아니죠. 왜냐하면 이제 아이알에이 때문에 보조금 못 받는데도 판매량이 오히려 증가했으니까.
예.
다만 이게 시장에서 좀 실망한 게 뭐냐면요, 현대차의 누적 글로벌 전기차 판매량이 칠월 기준입니다. 상반기까지 합쳐서 칠월 십육 점 팔만 대거든요. 사십칠 퍼센트 증가했어요.
네.
기아가 십일 점 육만 대로 이십이 퍼센트. 근데 이거 가지고는 안 된다 이거예요. 왜냐하면 현대차의 전기차 판매 목표가 올해 전체 이십육만 대입니다.
네.
기아는 삼십삼만 대예요. 근데 기아는 지금 십일만 대 팔았거든요.
예.
그럼 남은 지금 도달이 거의 불가능해요, 사실상.
목표가 예, 미달된 상태네요.
예, 그러니까 이제 시장에서는 약간 실망을 한 것 같아요. 아, 이 정도 수치 제시했으면 근접을 해줘야 되는데, 현대차는 어찌어찌 하면 또 될 수도 있을 거는 같은데 기아를 보면 지금 세 배 팔아야 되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이게 되겠냐 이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약간 실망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에선 이 부분이 약간 악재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주가 지금 최근에 좀 빠졌던 이유는 이 부분이 좀 컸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현대차가 지금 보조금 못 받으니까 뭘 하냐면 인센티브를 많이 줘요. 그래서 미국에서 전기차 인센티브가 많이 올라갔어요.
네.
이거는 뭐죠? 비용이 좀 부담되는 거죠.
아.
그래서 이 두 가지 부분이 일단 좀 맞물려 가지고 현대 기아에 약간 좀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고, 현대차 기아가 이제 본격적으로 미국의 전기차 판매하는 거 이십오 년입니다. 왜냐하면 내년에 이제 공장이 완공되잖아요.
예.
본격적인 이제 생산은 이십오 년부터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내년까지는 하, 이거 좀 목표치 미달하는 거 아닐까, 이 우려가 계속해서 피크 아웃 논리보다 지금 최근에는 전기차 판매 목표 미달 우려, 요게 좀 주가를 좀 잡고 있다, 이렇게 좀 일단은 좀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엔터주 같은 경우는 상반기 실적이 좋았고 그걸 반영해가지고 최근에 주가가 자, 상당히 올랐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또다시 약간 주춤거리고 있는 느낌인데 이렇게 실적에 비해서 기대만큼 주가는 오르지 않는 이 이유가 좀 궁금한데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근데 어쨌든 엔터주 실적은 뭐 너무 좋은 건 맞고요. 일회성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정받는 거는 결국엔 차익 매물 같아요.
예.
제가 봤을 땐 그동안 많이 오른 것도 있고 하니까 좀 쉬어가자. 그리고 데이터 또 어차피 또 앞으로 또 확인도 해보고 예, 하면서 좀 쉬자는 그런 느낌이 좀 강하기 때문에 너무 염려할 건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제일 경계해야 될 거는 주가가 오르고 실적 좋은데 구조적으로 뭔가 문제가 발생해서 이제는 이 역성장 갈 거다, 이젠 끝났다, 이럴 때가 제일 리스크가 크잖아요. 근데 단지 많이 올랐고 뭐 숫자 뭐 문제 없고 아직 기대할 거 좀 남았거든요. 그런데 빠지는 거는 너무 그거는 두려워할 건 아니고 오히려 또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다만 이제 시장에서 하이브 같은 경우는 왜 실적 좋은데 빠졌냐면 약간 이슈가 있었던 게 위버스라는 이제 그 플랫폼이 있어요.
예.
여기서 이제 뭐 굿즈 같은 것도 구매하고 하거든요. 근데 아직은 유료화는 안 됐어요. 무료인데 유료 서비스 위버스 플러스를 원래 올해 출시하기로 했었나 봐요. 시장에서는.
아, 예.
이게 내년으로 연기돼 버렸대요. 그러니까 이제 시장이 좀 실망한 거죠. 오, 이거 올해 매출금 더 늘어날 수도 있는 게 내년으로 밀려버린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날 좋은 실적이 또 급락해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약간의 이거는 결국 내년에 하긴 하는 거니까 다만 약간의 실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두 번째는 이제 미국 걸그룹 데뷔 하이브랑 제이와이피가 앞두고 있는데 현재 걸그룹 데뷔 지금 이제 준비 중이거든요. 이제 이것까지 확인하고 싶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아직은 확인이 안 됐잖아요. 그래서 그 과정까지 약간의 뭐라 그러죠? 모멘텀 공백?
예.
그러니까 모멘텀 공백 상태로 좀 주가가 쉬어간다. 요거지 크게 제가 봤을 때는 뭐 문제 될 건 없다. 전망은 여전히 괜찮다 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음. 이제 팔월 지나니까 뭐 배당주 관심이 높아가는 이제 시기가 왔는데 뭐 최근에 주가도 뭐 그렇게 썩 나쁘지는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말하자면 주가 상승률이 높고 어, 또 배당도 많이 주는 고배당주, 이른바 도랑치고 가지 잡는 <laughs> 이런 주식이 있다면 참 좋은데 뭐 혹시 그렇게 될 만한 종목이 있습니까?
아, 딜레마가 일단 배당을 많이 준다는 것 자체가 성장이 별로 없는 산업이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배당 주는 거거든요. 성장한다면 배당을 굳이 왜 줍니까? 이 투자를 해야 되니까.
예.
그래서 정말 이게 딜레마예요. <laughs> 그래서 둘 다 취하기는 너무 어려운데, 근데 둘 다 취하는 방법은 고배당주가 일 년에 한두 번은 반드시 급락을 해요. 또 그럴 때가 있잖아요.
예. 아.
대표적으로 은행주도요. 작년 연말 기억하세요? 좋았잖아요.
예.
올해 안 좋죠.
네.
이제 그럴 때 보통 사두면 보통 고점 대비 한 이십 퍼센트 빠질 때 이렇게 은행주나 배당주 사두시면 시세 차익도 나요, 실제로.
예.
대박은 안 나죠. 근데 이제 연말 되면 또 고배당주들 이상하게 또 올라갑니다.
네.
관심들이 또 생겨가지고. 그래서 지금은 뭐 이게 많이 간다 이거보다도 고배당주인데 주가 부분에서 좀 부담 없는 그런 것도 몇 개만 좀 가져왔는데, 대표적인 게 일단 제이비금융지주.
네.
여기가 아시겠지만 그 지방은행 중에서도 좀 많이 주는 편인데 지금 지방은행주는 거의 주가 못 올랐거든요. 근데 구 점 오 퍼센트 정도 배당 수익률이 나오니까 참고하시면 좋겠고, 요새 현대차도 좀 안 좋잖아요.
예.
근데 현대차 이유비라고 있거든요.
예.
우선주. 여기가 만약에 올해 예상하는 정도의 배당, 배당을 준다면 본주를 구 퍼센트 정도 나와요. 음. 배당 수익률. 그래서 꽤 높습니다. 근데 현대차는 또 지금 빠졌으니까 또 만약에 전기차 판매 데이터 또 나오면 주가 또 회복될 가능성도 있잖아요. 그러면 또 시세 차익도 노릴 수도 있는 거니까 괜찮고, 세 번째가 제일기획, 광고기획사인데 주가가 상당히 안 좋았는데 뭐 하반기에 경기가 좀 회복되면 광고 쪽도 좋아질 것 같거든요.
예.
근데 지금 배당 수익률이 한 육 점 삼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이 티케이지 휴켐스라고 있거든요. 요게 이제 석유화학 기업인데 뭐 질산 같은 거 만드는 기업이에요. 기초 소재. 근데 이쪽이 증설하면서 실적도 좋더라고요. 좋은데도 일단은 그 배당 수익률이 아직 확실하진 않지만 한 증권사에 나온 보고서를 봤더니 올해 예상으로 한 칠 퍼센트 정도 배당 수익률도 가능하고 실적도 괜찮고, 그래서 요 기업들을 한번 배당주 내에서는 여러분들이 좀 두 마리 토끼도 좀 잡을 수 있는 그런 기업들이니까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팔월 중순으로 실적 시즌이 끝나고 나면은 별다른 모멘텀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작년 같은 경우는 주가가 좀 빠지기도 했는데, 이런 시기에 또 그래도 그나마 주목해 볼 만한 업종이 있다 하면은 어떤 분야일까요?
일단 팔월은 주도주 쉴 것 같아요. 그래서 쉴 것 같아서 순환 장세인데, 그래서 그 관점에서 보면 일단 주도주 쉬면 오히려 이렇게 쉴 때 투자하는 게 낫, 낫겠죠. 항상 오를 때 이 주도주 쫓아가면 항상 고점에서 물리니까.
예.
그래서 오히려 이럴 때 뭐 대표적으로 이차 전지나 반도체 쪽에서 평소에 좋다고 구조적으로, 이게 반드시 구조적 성장해야 돼요.
네.
내년까지는 좋아지는 게 확실해야 됩니다. 그런 것들 요새 좀 빠지잖아요, 실제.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저가로 중장기로 담는 건 전 좋다고 생각하고, 다만 이번 달이나 약간의 단기적인 흐름에서는 결국 소외주가 갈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소외주 중에서는 역시 요즘에 유가가 좀 올라가서 정유주 괜찮아 보이고, 그 다음에 중국 이게 소비가 일회성은 아닌 것 같아서 면세점이라든가 뭐 백화점 이런 쪽 좀 괜찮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에 역시 소외받았던 것 중에 대표 업종 두 개, 인터넷 바이오. 여기도 정말 지난 일, 이 년 너무 소외받았는데, 특히 인터넷 같은 경우도 네이버 기대감도 있고, 아까 바이오는 좀 잠깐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이런 쪽도 한번 좀 저는 괜찮을 것 같다. 그래서 기존 주도주는 중장기로 좀 모아 가시되, 요런 좀 소외주들은 한번 좀 트레이딩 관점으로도 한번 이번 달은 살펴보시면 어떨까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초보 투자자들을 위한 팁 제공 순서로 염블리의 보고서 듣는 시간인데요. 어떤 내용입니까?
제가 시황 위주로 좀 뽑아왔는데 첫 두 개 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아이비케이 투자증권의 변준호 연구원님이 수출 금액으로 보는 코스피 적정 레벨인데, 잠깐만 설명드리면 지금 요새 좀 시장이 지지부진하잖아요. 근데 여러 뭐 이유들은 있겠지만 일단 이 펀더멘털 회복 속도 대비해서, 그러니까 이 주가가 좀 더 빨리 올라간 것 같다. 이익보다 주가가 좀 빨리 올라서 그 괴리를 조정하는 구간이 아닌가, 이렇게 좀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은 피이알이 지금 현재 우리나라 지수 기준으로 한 열한 배가 넘었거든요. 그러니까 피이알로 보면요, 역사적 평균 피이알이 구 점 팔 배래요. 좀 비싼 편인데 피비알은 또 안 비쌉니다. 피비알은 영 점 구사 배거든요.
예.
자산가치. 역사적 평균이 영 점 구팔 배니까 피비알 기준으로는 좀 약간은 싸 보인다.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그 피비알로 봤을 때는 그렇게 뭐 비싸다고 보긴 좀 어려울 것 같다. 다만 이제 이분이, 제가 이 보고서를 왜 소개해드리냐면 수출 금액으로 코스피 레벨을 데이터를 구해봤대요. 그러니까 이게 꼭 무조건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천 년 이후로 이제 본인이 직접 해보셨겠죠. 우리나라 수출 금액에 사 점 육구를 곱하면 코스피랑 거의 비슷하게 간대요.
그런가요?
그러니까 이게 저도 이게 좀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상관계수가 거의 영 점 구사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계속 데이터를 추적을 하신 것 같아요. 이천 년부터. 그래서 연초 이후 칠월까지 월 수출이 사백육십에서 오백오십억 달러거든요, 지금. 그래서 그걸 대입을 해봤대요. 사 점 육구를. 그러면 우리나라는 이천사백이 맞대요.
예.
그럼 지금 약간 비싸진 거죠, 사실은.
네.
네, 그렇게 보는데, 근데 그게 비싸다고 해서 그게 비싼 게 아니고 과거에도 이 정도 등락은 있었대요. 그러니까 지금 한 오 퍼센트 정도 할증돼 있는 거예요, 코스피가. 근데 과거에 극심할 때는요, 플러스 사십 도 넘어간 적도 한 번씩은 나온대요. 이제 시장이 overshooting 할 때. 빠질 때는 마이너스 이십까지도 빠지기도 하고. 근데 대체적으로 요 구간에서 좀 움직였다고 보시면 좋겠고, 특히 지금은 이익이 이렇게 안 좋아졌다고 turnaround 하잖아요.
예.
이럴 땐 보통 좀 할증을 받는다고 합니다.
뭐 수출도 점점 회복할 걸로 기대가 되고 있으니까요.
예. 네, 회복하니까. 그래서 앞으로 만약에 하반기에 더 늘어난다면 당연히 여기다 이 데이터를 곱하면 더 올라가는 게 정상이겠죠. 그래서 지금 약간은 그래도 이 데이터를 곱했을 때 오 퍼센트 정도 할증이 돼 있고, 그리고 어쨌든 좀 시장도 지금 펀더멘탈 대비해서 좀 어느 정도 올라온 상황이다 보니까 약간 쉬어가는 국면인데, 그래서 이분이 하는 얘기는 뭐냐면은 당장 이천육백을 벗어날 것 같지는 않대요, 지금 상황에서. 그리고 여전히 아직 수출이 마이너스잖아요.
예.
그래서 이걸 벗어나려면 일단 전제 조건은 수출이다.
네.
수출이 빨리 돌아서줘야 된다. 어쨌든 플러스라도 한번 가준다면, 그러면은 이 데이터에 의하면 한번 위가 열릴 수 있다. 그래서 그걸 좀 기다려보자는 의견이고, 우리나라 수출에 선행하는 데이터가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거든요. 근데 아이에스엠 제조업 주문 지수 중에서도 이 주문 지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지금 최근에 조금씩은 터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걸 보면 우리 한국 수출도 조만간 돌아서지 않겠냐 이런 내용이니까 요거 하나 좀 참고하시면 되겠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그 케이비증권의 그 하이난 연구원은 예전에 그 기억하시면 월급날 제가 한번 기억나시죠?
예, 예. 음.
<laughs> 월급날 이상의 쏠림 현상 생긴다. 그거 쓰셨던 이제 애널리스트인데 이번에는 원자재 강세 국면에서 봐야 할 세 가지 업종. 그래서 요새 유가 실제로 오르고 막 천연가스 오르잖아요. 그래서 이게 일시적으로 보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는 당연히 정유주. 뭐 다들 아시겠지만 정유업종도 주가도 저밸류이기 때문에, 그래서 실제 케이비에서는 팔월달 주식전략팀의 팔월 추천 업종 중에 하나가 정유라고 합니다. 정유주 좋게 보고 있고, 두 번째는 종합상사. 종합상사 보통 엘엔지 사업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요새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좀 오르고는 있는데 여전히 끝난 것 같진 않기 때문에 이 종합상사도 좋게 보고 있고, 세 번째는 이게 유가나 에너지 가격이 오르면 항상 대체 연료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신재생 에너지 쪽에서 풍력주 좀 다시 보자 이런 내용이고, 특히 우리나라는 지금 아직 해상풍력 특별법이 지금 발의가 안 돼, 그러니까 통과가 안 됐는데 아마 이제 정기국회가 구월부터 열리는 걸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게 통과가 되면 해상풍력이 속도가 좀 빨라질 수가 있대요. 그래서 정유, 종합상사, 풍력에 대해서 일단 관심을 갖자는 내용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분기 실적 시즌이 끝나고 팔월 말 잭슨홀 미팅을 전후한 시기가 투자하기 쉽지 않다고 말합니다. 어, 위험 구간이 시작된다는 경고도 나오고 있는데요. 뭐 그래도 대처하기 나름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염블리의 비밀노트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순서 마칩니다. 염이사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